안녕하세요, 더큐브입니다. 제가 지금 세 개의 박스가 있는데 이 세 개의 박스를 모두 언박싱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총 일곱 개의 큐브고요. 먼저 아빠의 선물, 제가 영어 유튜브를 올려가지고 주신 선물입니다. 여기에는 큐브 하나가 들었는데 왜 이렇게 크지 박스가? 모르겠고 박스 크면 나쁠 건 없으니까 이렇게 잘라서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에프에스칠씨가 만드신 이거 큐브 얼티미트, 제 친구가 싱가포르 가서 본 거네요. 어? 이거 뭐지? 잠깐만요. 이것도 왔네요. 솔루션 북? 공식북? 공... 아, 공식이 적혀있는 책이네요. 오, 이거 처음 보네요. 음, 서비스로 왔나봐요. 그리고 여기에는 총 다섯 개의 큐브가 들어있습니다. 큐브엔조이에서 시켰거든요. 근데 상품이 있을 가격입니다. 얼마인지는 안, 안 알려드리겠고. 네. 먼저 영수증, 영수증 그냥 패스하겠습니다. 오늘은. 신문지, 역시 신문지. 그 다음에 이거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쭉 이렇게 빼면, 네, 치 fidget spinner 일 곱하기 삼 곱하기 삼입니다. 삼, 삼은 안 시킨 걸로 기억나. 어? 어? 얘가 수륭이네요? 수륭? 하고 그거, 그 받침대도 오셨고, 어, 어, 스퀘어도 치 스퀘어 원도 상품으로 왔네요. 어, 이게 스노우 미스테리란 큐브입니다. 스노우 미스테리라는 건 퍼즐에 가깝죠. 네. 이따 박스에서 꺼내고 언박싱 하겠습니다. 이게 베리퍼즐에서 오는 이거 큐브 같이 생겼지만 큐브는 아닙니다. 퍼즐입니다. 퍼즐. 여기에 제가 원하는 게 있었나? 여기에 네, 기어 큐브 익스트림. 뭐지?
똑같은 게 두 개 한 건가 아니면 기어 큐브가 상품으로. 잠깐만요. 영수증도 볼게요. 아, 제가 실수로 두 개를 시켰네요. 네. 두 개면 그냥 두 개인 대로. 네, 이제 얘도 뜯어야 되니까 이제 언박싱을 제대로 하겠습니다. 이제 이 제가 시킨 기어 큐브 익스트림 두 개 친구랑 교환해야 되겠네요. 친구랑 교환해가지고 좋은 큐브를 얻읍시다. 기어 큐브 익스트림. 네. 좀 뻑뻑하지만 괜찮고요. 아, 그래서 가격이 비싼 거였구나. 얘도 똑같은 거, 네. 똑같은 거입니다. 어, 스노우 미스테리. 어, 어디가 뜯는 것일까요? 이거는 그냥 칼로 뜯어주겠습니다. 어, 부드럽네요. 네. 얘가 피에스피나? 어? 응? 실수로 박스에 되게 갔네요. 네, 스피너. 와, 진짜 부드럽게 잘 들어갑니다. 네, 큐브 터닝도 좋고요. 여기 안에 뭐가 있나? 어? 이게 뭐지? 오, 큐브 전용 파우치가 들어있네요. 요렇게 이렇게 담아다니면 됩니다. 저희 학교가 어떤 애 때문에 큐브를 못 갖고 오게 됐어요. 그래서 이걸 가져가려고요. 이것도. 얘도 fidget spinner가 가져가도 되겠죠? 보관함. 네. 수롱 관롱인가? 네, 관롱. 관롱 삼삼삼 큐브 투명. 박스가 닫혀도 됩니다. 아, 전 투명이 싫은데. 투명보다 블랙이 좋지 않습니까? 오, 나쁘진 않네요. 뭐. 그래도 상품이니까 똥입니다. 그래도 이게 바...